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주랜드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평소 귀농 귀촌을 꿈꾸시거나 주말주택 혹은 농막, 농촌 체류형 쉼터 등을 하시고자 하는 그런 분들에게 조금 이색적인 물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경치가 아름다운 적상산 자락 양수발전소 옆에 있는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이 위치한 바로 옆에 있는 그런 호수공원입니다. 이곳은 양수발전소를 건설하면서 조성된 공원으로서 오늘의 물건지와 연접되어 있는 그런 휴식 공간이기도 합니다. 끝자락 부분에 구름이 끼어있는 저 산이 덕유산입니다. 덕유산 향적봉의 모습이 희미하게 정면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호수 오른쪽으로는 단풍으로 유명한 적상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적상산 전망대가 끝부분에 희미하게 보이고 있는 그런 전망입니다. 오늘의 주택은 항상 덕유산과 적상산 그리고 적상호수를 조망하는 그런 아주 경관이 우수한 그런 위치에 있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주택은 원래 펜션으로 사용하던 그런 주택이었습니다마는 소유주분께서 식당을 운영하시는 바람에 시간을 낼 수가 없어서 현재는 월세를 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의 물건지는 대지 61평에 건평 1층 20평, 2층 20평, 방이 1층 3개, 2층 1.5룸 2개 합하여 총 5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교적 큰 금액을 들이지 않고 저렴한 금액으로 주택을 구입하시고 월 160만원 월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집입니다.
주택을 구입하시고 한 칸을 직접 사용을 하시고도 월 130만원의 임대료가 발생하는 그런 매력 있는 주택이기도 합니다. 종전에 이 물건을 제가 한번 올린 적이 있습니다만은 현재 가격을 많이 다운을 해서 매매 가격이 1억 6,500만원으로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지붕 비가림 시설도 완벽하게 설치되어 있으며 호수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어서 전망 또한 아주 좋고 도로 사정도 양호합니다. 1층은 101호, 102호, 103호로서 세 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은 이 계단으로 올라가시면 201호와 202호 두 칸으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 주택 앞쪽으로는 베란다를 확장하여 각 세대당 약 5평 이상의 넓은 면적으로 베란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택 또한 2, 3년 전에 개보수를 하여 실내 또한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베란다 쪽 모습이 되겠습니다. 주변에서 바라본 주택의 모습입니다. 옛날에 펜션으로 사용하던 호수 펜션 간판이 그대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곳 주변에는 옥소골이라는 청정 계곡이 있고 적상호수가 위치해 있으며 또한 무주 리조트를 가는 길목이기 때문에 많은 펜션과 카페들이 성업을 하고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원룸 출입문이 보이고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으며 2층 별관 201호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문이 개폐되어 있는 이쪽 부분이 202호이며 이 건물을 취득하시면 이 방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202호는 들어가서 영상을 보시면 알겠습니다만은 조망권도 아주 우수하고 양지 바르고 아주 서기에 용이한 그런 방입니다. 실내 내부에서도 크게 보수하여 돈이 들어갈 부분이 없습니다. 최근에 수리를 다 하고 깨끗이 관리한 상태이기 때문에 특별히 돈을 들여서 다시 보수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지붕은 목재로 되어 있고 벽면은 황토로 마감을 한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싱크대와 냉장고 그리고 안방 문이 보이고 있으며 우측으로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도 깨끗한 상태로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이쪽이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작은 옷장이 하나 있으며 TV와 TV 거치대가 작은 게 하나 보입니다. 이 창으로 바깥을 보시면 바로 앞에 보이는 산이 적상산입니다. 그 아래쪽이 적상호수입니다. 옛날 펜션 할 때 호수 펜션이라는 간판이 아직 그대로 있습니다. 왼쪽으로 보이는 저 먼 쪽에 있는 산이 덕유산 향적봉입니다.
거실에서 베란다 쪽으로 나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금 저 멀리 보이는 것이 덕유산 향적봉이고 널찍한 베란다가 확장된 모습입니다. 이곳에서 얼마든지 가족 친지들과 모임도 할 수 있고 다과도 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 건물 2층에서 내려다보는 조망은 아주 우수합니다. 앞쪽으로 보이는 덕유산 향적봉을 비롯하여 적상산 단풍을 언제든지 구경할 수 있으며, 현재 건물의 임대료 수입은 1층에 방 3개 각 30만원씩, 2층에 방 2개 70만원, 합하여 160만원의 월세를 받고 있습니다. 바로 앞쪽에 있는 양수발전소에서 많은 직원들이 근무하기 때문에 월세 수입은 고정적으로 잘 유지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의 물건지를 정리하겠습니다. 물건지의 위치는 무주군 적상면 포내리 316-5번지입니다. 대지 면적은 61평입니다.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또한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로서 2005년에 신축된 그런 건물이 되겠습니다. 1층이 20평이고 2층이 20평으로서 방이 총 5개입니다. 베란다는 확장을 해서 아주 넓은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으며 지붕, 옥상, 물가림 시설도 잘 되어 있는 그런 건물입니다. 매매 가격은 1억 6,500만 원입니다.
급매에 가까운 그런 물건의 금액입니다. 평소 농막이나 농촌 체류형 쉼터, 주말주택을 생각하고 계신 그런 분들께서는 이 물건을 관심 있게 봐주시고 나만의 공간을 확보하면서 많은 월세가 들어오는 효과까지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